Cheonji Daily News 시론 노란 물결이 주는 교훈을 반면교사 삼지 않는 이 세대. 필자는 정치를 잘 모른다. 하지만 살아온 삶을 통해 얻게 된 지혜는 있는 것 같다. 이 지혜는 세상의 선과 악을 분별하는 눈을 가진 것과 같을 것이다. 거두절미하고 많은 이들이 지난날 노무현 전 대통령을 기억할 것이다. 노 전 대통령은 2002년 21세기 첫 대통령 선거에서 승리해 대한민국 제16대 대통령으로 당선됐다. 그는 2004년 3월 12일 선거 중립 위반과 측근 비리로 국회서 탄핵소추안이 가결된 바 있다. 그리고 퇴임 후 재임 중 친인척 수뢰 혐의로 검찰의 수사를 받던 중 사저 뒷산에서 투신해 서거했다. 그 후 노 전 대통령 지지자들은 그의 죽음이 억울한 죽음이라며 거리로 나왔고, 곳곳마다 노란 색깔이 물결을 이루는 진풍경이 시작됐다. 이때부터 노랑은 정의의 상징적 색깔이 됐고, 국민의 정서 속으로 자연스럽게 자리 잡아가는 듯했다. 그뿐 아니라 노란색과 노란색 입은 자들의 주장은 정의 그 자체가 됐고, 나아가 정의를 가르치는 시청각 재료처럼 인식됐다. 이 같은 현상은 결국 합리적 판단과 원칙과 법과 이성보다 감성적 정의에 사로잡힌 새로운 미래의 정치 세력화 내지 이념의 군단을 낳았으니 소위 정치의 양극화 중 하나인 오늘의 진보 진영의 첨병 역할을 서슴지 않는 일부 4050 세대다. 특히 이 세대는 시대적 교육 환경과 노란색과 그 색깔의 감성과 정서로 인해 무조건적 정의라는 틀 속에 갇히게 됐다. 더 나아가 이들은 이 사회와 나라의 배타적 내지 이기적 문화를 고착시키는 결과를 초래하고 말았다. 이쯤에서 제20대 윤석열 전 대통령의 탄핵과 검찰의 기소와 재판 등 일련의 과정을 생각해보지 않을 수 없다. 지금 윤 전 대통령과 그에게 씌워진 정치적, 법리적 굴레로 인해 이 순간을 살아가는 젊은이들이 생각하는 시각과 정서를 간과해선 안 된다는 점이다. 무엇보다 사회적 국가적 정의를 생명처럼 여기는 이들의 감성에 불을 지펴선 안 된다는 우려를 하는 것이나 어쩌면 이미 불은 지펴졌고 다만 붙은 불을 어떻게 잠재울 수 있느냐가 현실적 과제로 남고 말았다. 이 젊은이들의 감성엔 실체적 진위를 떠나 이미 윤 전 대통령은 억울하게 정치적 박해를 받고 있다는 결론적 인식이 깊이 뿌리를 내리고 있다는 사실이다. 장래가 구말리 같고 장차 나라를 짊어지고 갈 청년의 가슴이 자칫 원한과 복수라는 왜곡된 정의와 정의감으로 굳어진다면 이 나라는 어디로 갈 것인가. 노 전 대통령의 죽음과 함께 출현한 노란 색깔과 그 색깔이 가져온 현상은 윤 전 대통령의 탄핵과 이어진 전 과정을 통해 출현하는 또 다른 색깔 곧 붉은 색깔을 재현시키고 말았다.
기성세대와 현 정치인들은 지금이야말로 백년대계라는 말처럼 교육부터 재정비하고 개인과 당이 아닌 진정 사회와 나라를 위한 대의로 정치 선진 문화를 위해 모든 역량을 쏟아야 할 것이다. 권불 10년도 못 되는 권세를 위해 기본과 원칙과 상식과 도덕과 윤리와 법이 짓밟히는 과정과 현실이 낳은 산물이라면 정녕 노란 물결이 주는 교훈을 반면교사 삼아야 할 것이다. 중요한 것은 역사는 되풀이된다는 것과 과오에 대한 후과는 반드시 부메랑이 돼 자신들에게 돌아간다는 진리를 잊지 말아야 할 것이다. 인과응보는 바로 이를 두고 한 말이라는 점 명심하자.